훈이야, 공룡알 다음 에그는 언제 나올까?
그러게, 새로운 에그가 빨리 나왔으면 좋겠는데.
맞아! 공룡알도 좋지만 다른 에그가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
선달아, 근데 넌 무슨 에그가 나왔으면 좋겠어?
나는 바다 에그가 나왔으면 좋겠어. 돌고래나 상어, 문어, 펫들 얻으면 좋겠다.
오호, 바다 에그 괜찮네. 나도 상어 얻고 싶다.
훈이 너는 무슨 에그 나왔으면 좋겠어?
응가 에그.
어?
얘들아! 달선아, 왜 이제 왔어? 오늘 알려줄 소식이 있다며.
맞아. 그래서 응아도 안 하고 왔어.
응가에게 그만해.
뭐냐면은 진짜 엄청난 소식이야. 뭔데?
빨리 말해.
바로 뭐냐면은
가.
새로운 에그가 곧 나올 것 같아. 그리고 펫도.
우와, 진짜 선다리 펀치처럼 대박이다.
뭐?
자, 바로 알려줄게.
가.
우선 입양 공식 트위터에 에그 투표가 올라왔어. 그런데 여기서 바다 에그가 1등을 했어. 우와, 그러면 바다 에그가 나올 확률이 제일 높은 거네.
우와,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오, 이건 대체 뭘까? 엄청 귀여운데? 어머, 나처럼 귀엽다.
뭐라고?
그리고 또 설날 관련 펫도 나온다고 하는데 이건 공식 트위터에 올라온 거는 아니라서 확실하지는 않지만 어느 정도 참고는 될 것 같아. 왜냐하면 마지막 사진과 관련이 있는 것 같거든. 우와, 빨리 업데이트 했으면 좋겠다.
그러게 말이야.
자, 마지막으로 입양 트위터에 이 사진이 올라왔어. 바로 월병이야. 중화권에서 추석에 즐겨 먹는 음식이야.
배고프다. 월병 먹으러 가자. 응, 가.
이 두 영상도 시청해주세요. 구독을 하시면 다음에도 재미난 상황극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